안녕하세요, 카키카키입니다. 며칠 전 카카오게임즈 후원으로 진행된 포이지님 주최 패스 오브 엑자일 2 하드코어 SSF 이벤트 다들 잘 보셨나요? 저는 1일차 1등, 2일차 2등 아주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그 과정을 낱낱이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액트 1 보스들과 룰렛, 그리고 제가 어떤 전략과 공략으로 진행했는지, 특히 냉기 소서리스는 과연 얼마나 강력할까요? 자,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로 강둑을 지나서 마을에 오게 되면 극한의 지팡이를 우나에게서 구매해줘야 됩니다. 우나 NPC에게 상점을 확인하셔서 극한의 지팡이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극한의 지팡이가 초반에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기본으로 주는 화염구 지팡이로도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저는 운이 좋게 극한의 지팡이를 얻게 돼서 극한의 지팡이를 처음부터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스킬gem에서는 최초로는 제일 먼저 서리폭탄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서리폭탄은 1레벨일 때 데미지 개수도 높고 강력한 데미지의 스킬이기 때문에 반드시 서리폭탄을 받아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스킬로는 전기불꽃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서리폭탄과 전기불꽃 스킬로 초반에는 웬만한 보스를 다 클리어할 수 있고요. 지금처럼 서리폭탄을 사용하게 되고 적에게 데미지를 주면 동결 축적량이 쌓이면서 동결을 부여하게 됩니다. 그때는 프리 딜, 그러니까 자유롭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구도가 생깁니다. 각 스킬에는 큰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동결의 파편에 관통 보조gem이 없을 때는 전방에 있는 몬스터가 파편을 전부 적중당해서 원하는 적을 명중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관통 보조gem을 얻는 게 중요하고요. 장점으로는 모든 파편이 샷건, 적에게 적중 가능합니다. 단점으로는 적에게 근접해서 사용해야지 다 적중시킬 수 있는 단점이 있죠. 해결법으로는 적의 동결 축적량이 80에서 90%쯤 근접할 각을 봅니다. 근접했다면 파편 공격 한 번으로 적을 동결로 만들고 프리 딜 각을 노려줍니다. 지금 이 장면을 보면 체력바 왼쪽에 동결 축적량 30%가 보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공격하고 나니까 76%가 됐습니다. 그러면 초반에는 보통 확정적으로 76%라도 적을 동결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때리게 되면, 한 번 더 때렸죠? 이제 동결이 확정적으로 걸립니다. 그러면 왼쪽에는 몬스터가 있으니 오른쪽으로 크게 돌면서 이 친구와 근접한 상태로 만들고 동결의 파편을 샷건 시켜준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면 됩니다. 지금처럼 우측으로 크게 돌면서 세 번을 전부 때려주게 된 거죠. 나머지 스킬은 어떻게 접근해서 사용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서리폭탄은 항상 적의 발밑에 또는 내 발밑에 설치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전기불꽃은 초반에 관통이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동결 파편에 관통 보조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동결의 파편 단점을 해결해야 하고 다수의 적을 처치해야 할 때 전기불꽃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전방에 몬스터가 있고 후방에 적이 있으면 동결의 파편을 써도 전방에 있는 몬스터가 전부 피격됩니다. 그래서 전방의 몬스터와 후방에 있는 몬스터를 전부 공격하고 싶을 때는 전기불꽃을 사용해줘야 됩니다. 보시면 앞에 몬스터가 2대 정도 맞았죠? 이 상황에서는 전기불꽃을 사용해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혹시라도 동결 파편이 제대로 안 들어갈까봐 전기불꽃을 중간중간 썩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최대한 1대1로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장면에서는 전방에 모든 몬스터가 있어서 후방에 있는 적을 공격할 수가 없죠. 그래서 몇 차례 전기불꽃을 사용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전기불꽃을 사용하게 됩니다. 초반에는 몬스터들이 그나마 약하기 때문에 전기불꽃으로 감전을 유발할 수 있고요. 단점으로는 낮은 데미지가 단점입니다. 그래서 감전도 걸 겸 짜잘한 데미지라도 주겠다라는 생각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썩은 무리의 베이라입니다. 이거를 잡을 때는 역시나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수정구체를 들고 전방으로 얼음 송곳 같은 스킬을 사용합니다. 지금 보시는 투사체 날아가는 이거 있죠? 이게 굉장히 아픕니다. 잘못 맞으면 피통이 54라도 한 방에 죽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외 스킬들은 맞아도 거의 죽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근접해서 싸우시면 되고요. 특히나 베이라 같은 경우는 화염벽을 설치하고 근접해서 전기불꽃을 사용해서 감전을 걸고 그 다음 동결 파편으로 계속해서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중간중간 서리폭탄만 깔아주면 이렇게 쉽게 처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시나무 망령입니다. 가시나무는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이 친구는 화염벽과 전기불꽃만 있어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몬스터 같은 경우는 냉기 저항력이 좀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냉기 저항력이 높다 해서 동결이 안 걸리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서리폭탄과 동결 파편을 좀 넣어주시면서 각이 나올 때는 화염벽과 전기불꽃으로 불로 찢어준다 생각하면 됩니다. 나무에 불이 붙으면 쉽게 잘 타기 때문이죠. 안전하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동결 축적량을 쌓아서 지금처럼 적을 동결시키고 근접하게 붙은 다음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쉽게 몬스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녀 아리아그네인데요. 매번 마녀를 잡을 때마다 마녀의 공격 스킬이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항상 같은 방법으로 잡으면 안 되지만 공통적인 방법은 있습니다. 최대한 때리고 빠지고 때리고 빠지고 원거리 조절, 그러니까 거리 조절 싸움이 중요합니다. 소서리스 분들이라면 화염벽과 동결의 파편, 전기불꽃으로 지속적으로 괴롭힐 수 있는 데미지를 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냉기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적을 동결시켜서 안전하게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다만 마녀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서리폭탄에 맞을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자주 텔레포트를 하기 때문에 위치를 특정하기 어렵죠. 그래서 화염벽과 투사체 스킬로 점화 데미지까지 조금 조금씩 짜잘한 데미지를 계속해서 부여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붉은 계곡에 있는 노광입니다. 노광도 어렵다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 이 몬스터는 패턴만 알면 정말 쉽습니다. 물론 냉기 소서리스 같은 경우는 동결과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화염벽, 전기불꽃 등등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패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노광이랑 근접한 거리가 되면 지금처럼 무언가를 들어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전방으로 내려 찍거든요. 이러한 행동이 있을 때는 최대한 멀리 떨어지는 게 중요하고요. 다시 보여드리면 들어 올렸다가 내려 찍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노광몬 근처에 이렇게 창이 나오는데 여기로 이렇게 방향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이 방향 사이에 있는 이런 구간들에 내 캐릭터가 서 있으면 안전하게 회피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피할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 노광이 5G 안테나를 들어 올려서 주변에 이렇게 전기를 뿌리는데 이렇게 되면 주변에 원형으로 몬스터가 소환됩니다. 그러니까 원형 안에 들어가 있으면 내가 몬스터에게 맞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회피할 공간도 잘 안 나올 거고, 노광의 다음 패턴으로는 이렇게 손을 들어 올리면 이렇게 여러 가지 무기들이 전방을 향해서 쏘겠다라는 느낌으로 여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수많은 무기들이 전방으로 이렇게 쏟아지기 때문에 전방에만 없으면 됩니다. 그래서 옆으로 이런 식으로 우회해서 피해 주시는 게 핵심입니다. 이 패턴만 알면 원거리, 근거리 모두 쉽게 처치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근접 캐릭터 분들이 너무 어렵다라고 판단된다면 스킬잼 중에서 서리폭탄을 하나쯤 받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